지금부터 프론티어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추세를 끌어올리고 있는 가운데 프론티어는 급등 이후 가파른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반감기 도래와 투자 심리 개선으로 앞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냉정하게 접근해야 되겠는데요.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 시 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를 삼십 퍼센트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두고 저처럼 분산 투자를 통해 꾸준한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연일 최고점을 경신하며 순조로운 흐름을 보이는 중인데요. 차익 실현이 나오지 않고 추가 상승을 노리고 있는 만큼 조심스럽게 목표가를 상향하며 대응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을 잘 파악하면서 함께 대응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프론티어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프론티어는 체인에 구애받지 않는 DeFi aggregation 플랫폼으로 서로 다른 블록체인 간의 DeFi 서비스를 사용할 경우 발생되는 수수료를 거의 무료에 가깝게 낮추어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프론티어 코인은 프론티어 생태계의 유틸리티 토큰이며 거버넌스, 유동성 공급, 네트워크 컨센서스에 사용됩니다. 이번에는 현재 코인게코에서 프론티어에 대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프론티어는 연일 매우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난 일주일간 매우 견조한 우상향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일 급등 이후 급락하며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고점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에 성공할 경우 프론티어 역시 지지받고 다시 한번 추세 전환에 나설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지금부터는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투자 전략이 되겠고, 이뿐만 아니라 이런 반감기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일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온 나온 보시는 것처럼 매우 견조한 흐름을 보였는데요. 갑자기 폭등이 나왔죠? 전일 이렇게 폭등이 나온 이후 차익 실현 매물이 강하게 나오면서 밀리고 말았는데요. 강세장에서 볼 수 있는 흔한 개미 털기 패턴인데요. 매물을 한 번 정도 털어주고 지지받는 라인서부터 다시 한번 다지기를 한 다음 추세 전환에 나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라인 정도에서는 지지를 좀 받아줘야 되겠는데요. 현재 라인에서 지지받고 이 라인 위에 안착이 이루어진다면 이 라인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바닥 다진 이후 추가 상승으로 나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 라인에서 지지를 받지 못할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는 다시 한번 밀렸다가 이 라인에서 바닥을 다진 이후 추세를 전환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이 라인에서 지지받지 못할 경우에는 추가 하락세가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라인 이탈 시에는 전량 정리를 해주시는 빠른 대응이 필요하겠고, 그럴 경우에는 여전히 저점에서 횡보하며 추가 상승을 노리고 있는 종목들이 많은 만큼 견조한 흐름이 예상되는 종목으로 분산 투자에 나서 주셔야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이런 반감기 폭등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폭락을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프론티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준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매도 시기를 놓칠 경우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일제히 급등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는 진입 타점이 결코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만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프론티어 외에도 이렇게 물려있는 코인들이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상담을 원하는 코인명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주시면 됩니다. 간혹 영상만 보시고 혼자 대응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수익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